자, 5장까지 넘어왔으면 우리가 반 정도 왔어요. 총 12장이 있는데 5장까지 왔습니다. 치형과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형의 종류는 세 가지 말고는 없어요. 아쉽게도. 그래, 감사하죠. 영구 모형과 진구 모형, 진단 모형은 똑같아요. 뭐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 모형을 alginate로 뽑은 이 모형을 어떻게 쓸 거냐에 따라서 이름이 이렇게 나뉘는데, 환자 설명용, 그 다음에 분석 및 진단, 결손 부위와 대합치 관계, 그 다음 개인 트레이 제작용, 이 정도로만 봅니다. 얘를 뭐 어떻게 해서 뭐 보철을 만들겠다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작업 모형은 보철이 들어가는 모형, 대합치는 그거에 반대되는 모형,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영구 모형은 alginate로 뜨고, 그 다음 작업 모형은 어떤 재료를 쓸까요? 임상할 때?
어,
러버 쓰죠. 대합치는 alginate 쓰죠.
나중에
이렇게 술술 나와줘야 됩니다. 모형의 요구 조건, 우리가 사용할 작업 모형의 요구 조건, 당연히 기포 없어야 됩니다. 기포가 마진에 땅 있어요. 마진에 빵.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전화해야 되겠죠? 전화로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시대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사진을 다 찍어야 됩니다. 사진으로 우리가 그냥 이걸로 접사 안 돼요. 우리가 로켓 배송으로 이 앞에 꽂는 거 있죠? 접사 렌즈. 그걸로 막 이래 나왔다, 말렸다, 이를 다 보여줘야 돼요.
네.
보여주면 두 가지 원장님이 있습니다. 아, 그래, 이거는 보철로 힘드네. 아, 다시 떠줄게. 무조건 다시 환자 다시 리콜하는 분이 있고, 소장님, 대충 깎아서 마진 내려서 그런 척 하면 안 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가면 안 돼요. 우리 가족이 거기 갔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슬픕니까, 그죠? 그리고 변형이 없어야 된다. 뭐 당연히 변형될 일은 없어요. 당연히 대신에 강도와 경도가 좋아야 되겠죠. 2번이 될 경우는 잘 없어요. 5번이 잘 돼야 됩니다. 네, 대합치의 관계가 정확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임플을 딱 떠오면 위아래 이제 메탈 트레이로 하면 당연히 alginate로 대합치를 뽑아야겠지만, 그냥 한 번에 위아래를 물리는 거는 가운데 얇은 막이 있습니다. 즉 자기끼리 섞이지 말라고. 근데 이것도 높이죠, 그죠? 이거를 우리가 스톤을 부어가지고 제일 끝에 이 지그를 딱 붙여가지고 mounting을 해서 왁스를 제거합니다. 왁스를 제거하고 딱 하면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왜냐면 이거는 교합기적으로 가야 되는 부분인데 축이, 우리가 쓰는 축이 보통 위에 있죠, 그죠? 교합평면은 아래에 있고. 그래, 공간이 1mm 정도가 있으면 이제 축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 공간에 내리면 뭐부터 닿겠습니까? 전치부터 닿습니다. 앞쪽부터 닿아요. 그래서 분명히 양쪽에 지그를 이제 한번 잘라가지고 아예 되지도 않게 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걸 다 없애고 닫아서 바이트를 체크해보면 전치만 닿고 7번은 빠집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mounting을 해야 되냐면 <clears throat> 일단 여기를 그 양쪽이 다 붙어있는 상태에서 연필로 관계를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양쪽을 다 자른 다음에 거기랑 붙여봐야 돼요. 아, 이것도 살짝 모험입니다. 왜? CO가 안 나온 경우가 있어. 그러면 저거 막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또 이제 더 정확하게 해달라는 그 치과는 바이트도 물려서 오거든요. 그것도 좀 물려봅니다. 물려봐서 아, 이게 이 관계구나 보고 이렇게 mounting을 해야지, 환자가 이렇게 info가 떠왔으니까 이렇게 물었겠거니 하고 그대로 mounting을 해서 하면 우리는 이제 감에 의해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7번 이 정도 빠지니까 우리는 6번 크라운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럼 6번이 이 정도 빠지게 해야겠지. 감이 없어요. 이거는 거실 나가면 불안해요. 아, 안 물면 못 자지. 아, 너무 높으면 못 자지. 뭐 이런 걱정이 되는데 애초에 그런 걱정을 다 없애고 완벽하게 mounting을 하면 5번 물리고 6, 7번 물리고 그 다음에 6번은 좀 강하게 빠지고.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전화 옵니다. 5번 물리고 7번 물리고 6번이 물린다. 6번 교합기가 찢어진다. 전화 옵니다. 통장님 바이트 높다. 왜냐? 우리 자연치는 치주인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씹으면 살짝 내려가요. 그거를 우리가 계산해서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게 감일까요? 감? 아니죠. 두 장 물리게, 두 장이 찢어지게 만들면 됩니다. 첫 장은 찢어지고 두 번째 장이 물리게 해주면 원장님이 좋아하죠. 거래처 안 바꿉니다. 왜냐? 체어 타임이 짧으니까. 그만큼 환자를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스톤의 종류예요. 종류. 뭐 1번은 우리 이거 다 외웠죠, 그죠? 1번은 인상용, 2번은 인상용 이야기는 뭐 우리가 mounting할 때 쓰는 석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합치용, 네 번째는 작업치용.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인상용, 흰석고, 경석고, 초경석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취급 시 주의사항, 모형 제작 재료. 당연히 우리가 부을 때도 기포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분명히 기포가 모델에서 음형인데 파여 있는 건데 치과에 전화하면 절대 안 됩니다. 모형에서 파인 건 우리 잘못이에요. 모형에서 튀어나온 기포는 인상체 문제고 모형에서 안으로 파인 건 우리 잘못이에요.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면 안 돼요, 절대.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물에 젖으면 당연히 강도는 2분의 1 하락합니다. 우리는 이 성질을 어떨 때 쓸까요? 모델 정리할 때 씁니다. 모델 정리. 치과에 나가기 전에 교합기에서 떼서 그대로 빵 밀면은 내 힘이 너무 들어요. 물에 좀 묻혀가지고 흐르는 물에 묻혀가지고, 예. 우리 이제 일단 처음에 다 기사로 시작할 거니까 물색 생각 안 하잖아요. 그죠? 그 소장이 되는 건데. 물 틀어놓고 거기다 모델 팍 다 받아놔요. 그냥 물이 뭐 흘러서 넘치든지 말든지 그냥 끊어서 뭐 이렇게 하죠, 그죠? 나도 그렇게 했고 지금은 안 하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경화 시간에 대해서 이거는 우리가 재료학에서 많이 다루죠, 그죠? 실온이 높으면 실온이 높다. 실내의 온도가 높으면 여름에는 빨리 굳고 겨울에는 늦게 굳어요. 근데 이건 진짜예요. 이거는 몸소 느낍니다. 한 번에 이제 임프가 한 15개, 20개 들어오면 겨울에는 그 진공 믹서기에서 뽑아서 그냥 천천히 이렇게 부어도 안 굳어요. 근데 여름에는 와, 진짜, 진짜 미친 듯이 빨리 부어야 돼요. 아니면은 한 대여섯 개쯤에서 이제 갈등이 옵니다. 왜냐면 점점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이상하거든. 흐름성이 점점 없거든. 그래도 아까운데 지금 이만큼이나 남았으니까 붓다 보면은 굳어요. 당연히 좀 아리까리한 데 부분에서 모델을 뽑아보면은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름에는 좀 빨리 부어야 된다. 그리고 물 온도가 뭐 50도 이상이면 더 길어진다는데 저는 시도 안 해봤어요. 굳이 내 재료를 써가면서 이런 모험을 할 필요가 있나. 다 돈인데. 제가 왜 돈 돈 거리느냐. 기공소도 사업입니다. 그죠? 남아야 돼요. 남아야 되는데 많이 남기려면 뭐 당연히 이윤을 많이 남겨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아낄 수 있는 거는 아껴야 이윤이 남습니다. 작업 모형의 종류는 6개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핀덱스 시스템. 그리고 작업 모형의 종류에서 보통 한 두 문제나 세 문제 정도 나오는데 우리는 70%만 맞추면 되죠. 그리고 한 과목당 40% 이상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작업 모형의 종류에서는 그냥 핀덱스만 알고 가자.
뭐 당연히 뭐 이거 transfer coping, stripping 해보신 분 있어요? 이거 하려면 옷핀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셀로판지가 있어야 되고 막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유튜브 구글링 하면 다 나오긴 나와요. 나오는데 전혀 효율성이 없다. 그래서 pinless 시스템, 지금 우리가 <coughs> 지금 3년 동안 했던 그 pinless 시스템만 알고 가면 됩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이거예요. 왜 pinless 시스템을 하느냐? 왜? 그거 알고 가야죠. Pinless 시스템이 어차피 문제에 나올 거니까. Pinless를 왜 할까요? 핀 작업을.
지형
자, 몰라 뭐를?
그 작업, 아니 그 proximal.
Proximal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proximal 작업을 하기 위해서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이제 마진이라는 표현을 시험에서는 세 가지 말로 써요. 마진, finish line, 변연부. 이게 다 마진을 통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효율적으로 정확도를 높게 작업하기 위해서 또 있습니다. 뭐 over margin, 그 다음에 뭐 under margin을 잘 보기 위해서. 그래서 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관교의치 누가 지금
아,
바로
이거 설명해 주던가요? Transfer랑 안 해주셨어요? 문 교수님은 다 해줬었는데.
아, 혼자서는
아, 맞다, 맞다.
문 교수님 박사죠, 박사.
그리 그리
모르는 거. 어차피 책에 다 나와 있으니까. 자, 마진의 형태. 마진의 형태는 5가지. 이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는 시험에서 안 나온 적이 없어요. 모의고사 때도 그랬고 시험에서도 나왔습니다.
지는
Feather랑 knife edge는
뭐
그냥 마진 끝이 일직선이에요. 근데 얘는 이것만 알면 돼요. 문제에서 하악 대구치가 설측으로 나오면 그냥 마진은 그냥 얘입니다. 그냥 하악 대구치 설측하면은 그냥 feather knife예요. 이거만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shoulder, 그냥 문제에서 계단 형태인데 치질 삭대가 많다, 어느 정도 많다 하면은 shoulder. 그 다음에 치질 삭, 다른 거 보지 말고 치질 삭대가 가장 크다 하면 그냥 무조건 bevel shoulder. 그냥 가장 문제가 잘 나올 성격이죠. 치질 삭대가 가장 크다 하면 그냥 무조건 bevel shoulder 찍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gold crown의 마진이라 그냥 무조건 chamfer, gold crown은 chamfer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bevel은 문제에서 inlay나 onlay 이런 문장이 나온다. 아, 그러면 그냥 bevel. 문제 뭐 다 읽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지문에서 bevel margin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하는데 아주 고맙게도 그 1번의 문제가 inlay나 onlay다. 그냥 1번 찍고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면 돼요. 정말 고맙죠, 그죠? 그 다음에 위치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마진의 위치에 따른 분류. 이거는 학생 때도 알아야 되고 임상에 나가서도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소장님과 얘기할 때도 이 단어가 필요하고 원장님이랑 얘기할 때도 이 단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치은 연화, 치은 연상, equi라고 있는데 치은 연화라고 얘기 안 합니다. 마진이 sub margin입니다. 뭐 supra margin입니다. Prep 한 게 supra인데 어떻게 마진을 sub로 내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통상적으로 얘기를. 그래서 영어로 좀 외우시면 좋다. Sub margin이 뭐냐? Sub margin은 우리가 잇몸 이 치은 라인에 물결 밑에 들어가 있는 거 어느 정도? 0.2에서 0.5 라고 하는데 숫자가 나와 있는 거는 일단 우리 외워야 돼요. 숫자는 외워야 되는데 정작 임상에서는 1mm 이상, 2mm 이상 내릴 때도 있습니다. 특히 7번 같은 경우 모터가 끝까지 안 들어가면 그거는 무조건 이제 supra가 되는데 <clears throat> 치질 상태가 안 좋아서 본드로라도 얘를 막아놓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PFM 제작 시 심미적인 걸 요구할 때 sub로 내려요. 왜냐? PFM은 끝에 우리가 아무리 자르려고 해도 마진 끝에 메탈색이 살짝 보여요. 아무리 가려도 보입니다. 왜냐면 메탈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도재를 이렇게 올리는데 우리가 그 메탈의 끝부분까지 우리가 도재로 막아버리면 세팅할 때 깨져요. 끝이 깍 소리 납니다. 우리가 작업할 때도 깍 소리가 나요. 예, 스팀 치고 이제 나가려고 딱 이제 확인하는데 이제 딱 크랙 있으면 이제 당황스럽죠, 그죠? 1시간 뒤에 택배 기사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전화해서 전화해야지 일단. 사진 찍고 전화해야지.
직접 배달.
그 다음에 치은 연상, 치은보다 위에 있는 거 얼마 정도? 1에서 1.5mm. 꼭 이렇진 않아요. 임상에서는 이렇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 시험을 쳐야 되니까 이 정도를 우리가 supra margin이라고 한다. Supra margin의 단점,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마진이 노출이 되고 유지력이 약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당연히 치질 상태가 크라운이 치아를 덮는 범위가 좁으면 당연히 더 이 둘보다는 유지가 낫겠죠. 그래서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고, 노출이 된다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일단은 원래 치아색이랑 포세린 색이랑은 달라요. 달라서 무조건 표시가 나요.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노란색은 보기 싫어요. 보기 싫은데 마진이 짧은 경우, 게다가 우리 뭐 환자가 사람을 대할 때 타인이 나를 봤을 때 분명히 금니는 금니인데 금니 밑에 살짝 하얀 게 보여요. 그죠? 안 그래도 금니는 심미적으로 좋지 않은 보철인데 게다가 거기서 이제 금도 있고 그 다음에 살짝 희한 치아가 보이면 본인 자체로도 거울 보기 싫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supra margin은 좀 안 좋다. 뭐 위생적이기도 한데 이거는 우리가 잘 만들었을 때 얘기고, 위생적이어도 마진이 살짝 supra인데도 불구하고 마진이 살짝 뜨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치아는 썩습니다. 그다음 equi margin. Equi margin이 뭐냐면 치은형이랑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건데.